예, 반갑습니다. 사진가 이재갑입니다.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받는데 상처 중에 가장 큰 상처가 사람이 주는 상처예요. 뭐 국가가 주기도 하고 권력이 주기도 하고 사회가 주기도 하고 개인이 주는 상처도 있지만 제일 오랫동안 그 가는 상처가 사람이 사람한테 주는 상처거든. 내가 주로 작업하는 대부분의 그 중심은 사람이거든, 사람. 근데 이제 사람 중에 이제 역사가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 작업이라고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만 이 또 공적 의미로서는 그게 그 사람들한테 이런 어떤 사람이 있다는 걸 외부적으로 알려야 되고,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관심을 스스로가 치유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도와줘야 되는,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, 음, 이건 시작은 있지만 끝이 없는 그런 작업이겠죠. 작업이라는 것 자체가, 그죠? 예. 뭐 논평이었겠지. 아. <laughs> 카메라를 들었을 때나 전시할 때나 사진 이야기할 때는 예, 절대갑이 돼요. 근데 그거는 내가 남한테 피해를 주는 건 아니잖아. 근데 그걸 통해서 나도 치유를 받고 스스로가 또 그 함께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이런 자신감 내지는 어떤 명분을 만들어줄 수 있고, 우리 같이 이렇게 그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무대가 필요하거든. 무대. 그게 뭐 집이 됐든 아니면 뭐 특정 공간이 됐든 어쨌든 이런 우리가 발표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시대 때는 음, 그러니까 대면, 직접 이렇게 사람들과 대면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이제 비대면 형식으로라도 그 작업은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어, 사진의 완성도나 뭐 작업의 완성도도 물론 중요하지만 동시에 그것에 대한 어떤 자극체가 누구냐 하면 그게 관객들이잖아요. 보는 사람들이고 또 그걸 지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작업을 계속 하고, 할, 하고 있고 또 진행 중이라는 거를 계속 보여줘야 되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음, 개인 창, 이런 작업하는 사람한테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준다는 의미에서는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. 음.